헌터헌터의 걔 거미한테 죽은 사람.
포클 남친.
<laughs> 산타야?
산타.
커피랑 이거 사서 먹자. 미루코.
커피만 일단 먹자, 여기서.
아, 싫어. 나 뭐 달달구리 먹고 싶어.
그래, 너 하나 먹어. 이런 거 먹어.
페스츄리
그 시그니처 먹어볼 걸 그랬네. 맛 없으면 어떡할 거야?
맛 없을 수 없는 모양이야.
그냥 그런데?
<laughs> 또 커피 먹을걸. 이씨, 예쁘다.
잠깐 이렇게 하고 팍 쳐버리게. 얼굴을 가격하고 싶어, 이거. 귀엽지?
영상 못 쓰게 만들지 말고 <laughs> 이상한 말을 해.
<laughs> 로봇 같아.
이거 왜 이렇게 짧아?
<laughs> 지드래곤이다.
예쁘지 않냐?
좀 더 길면 예쁠 듯. 차가.
작아?
어.
넌 발가락이 커서 안 돼. 자켓 입고 방금 저 신발 신으면은 바야바맨 되게 돈 많아 보여서.
이런 노래.
야, 그거 네가 입었던 이런 류 중에 제일 잘 어울린다.
이렇게 예쁘다. 그지?
<laughs> 사서 나랑 같이 입자.
이거 스몰이라 따위 안 맞.
여기 왜 있는 거야? 화가 많이 난 얼굴이야. 아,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건가 봐.
얘 토우지랑 맞짱 뜰 때다.
1기 유성구.
이따
여기서 하고 있구나. 우리야, 이거 올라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 올라오면 돼.
아, 여긴 처음 와봤나.
와, 크다. 지지방구지.
이름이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름이 탈출했네.
<laughs>
라온은 괜찮지.
아우, 유지가 왜 이래? 아니, 유지가 아니라 유타가 왜 이래?
메구미랑 이쁘지 않아? 노바라랑?
얘네는 괜찮아. 근데 유타가 좀 왜 그래?
어. 저거는 괜찮다, 진짜.
진짜 이쁘다.
이거 새로 나온 거야?
아니, 이번 거. 새로 나온 거.
이거 귀엽다.
이거 이쁘지?
어.
50.
어. 진짜 이쁘게 잘 나오네, 진짜.
아까 누가 뽑아간 거 같아. 이거 그림 예쁘지?
어, 그림 이쁘다.
어.
이쁘긴 해.
토호에서 나온 거네.
이거 배지 되게 커, 사이즈가.
얼마야?
9,500원.
9,500원?
귀여운데? 6,800원?
<laughs>
이런 거 괜찮다. 이거 동전 지갑이야.
아, 이게 지갑이야?
응. 아, 귀여워, 메구미.
메구미. 아, 그림 개 이뻐.
개 고트.
아, 이거 이제 곧 있으면 <laughs> 리뷰하지.
<laughs>
귀여워. 어? 야, 여기 엄청 크다. <laughs> 진짜 크다.
여기 개 크네, 여기. 마그넷 맞아.
오, 이것도 괜찮네.
데스노트.
데스노트 47,000원?
이런 카드도 있다.
미사. 어? 또이야, 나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어? 이쁘긴 해.
22,000원. 이거 되게
이 퀄에 비해 가격이 괜찮은데? 토에이에서 나온 거네?
되게 고퀄이야. 요 정도면.
그니까. 코로몬 있어, 코로몬.
일부 있는데 비싸게 팔아.
그냥 그니까.
귀칼. 귀칼 다 피 붙었어 지금. 예쁘다 유지가.
이거 약간 코토부야키 정도 퀄인 것 같다?
아이고. 16만원. 비싸긴 하다.
비싸다.
근데 역시 예뻐. 또이야, 여기 진짜 많아. 종류가.
오, 넨도 많다.
넨도가 진짜 많아. 이거 키로다. 뭐야.
아니, 키로 이미 나왔어.
뭐야. 내 거 왜 안 오냐고.
진짜 귀여워.
키로야.
나 어떤 걸로 할지 정할래. 이거.
이거다. 딱 이거다.
어.
아이씨, 짜증나.
여기 고양이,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이것도 개귀엽다. 아, 이거 데려가야 되냐?
왜?
그걸 그냥 팔까?
아, 됐어. 기다려.
아씨, 왜 하나?
오겠지. 어차피 곤도 아직 안 깠잖아. 아, 이거 되게 이쁘다.
그러니까.
미쿠 이런 거.
야, 이거 요즘 이렇게 되게 컴팩트하게 딱 나오네.
컴팩하네? 이건 얼만데? 오, 괜찮다.
4만원.
어차피 이 패키지 다 안 쓸 거면 그냥 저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아, 이거 왜 안 오지, 내 거? 열받네.
좀 해봐. 밥.
야, 무조건 맛있다, 이거는.
맛있겠다. 근데 밥은 언제 줘? 국물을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먹어봐.
맛있게 먹어?
네.
아, 무이치로 귀여워.
무이치로 갱이데스.
요즘 얘 굿즈가 씨가 말랐어.
그래? 무이치로 인기 많아?
비싸가지고. 겨우 찾았어. 데스노트 좀.
귀여운데?
이거 아크릴 립 귀엽다.
이거
얼마야?
15,000원. 이런 거?
아크릴 3만원?
한 5만원 하겠다. 아, 27,000원.
뒤에 거 아까 봤었던 건데.
라이터? 아크릴.
이게 다야?
어.
정말 많아.
9,000원인데? <laughs> 이건 아니지.
와, 여기 데스노트 가챠 다 모였네. 이거 실물 어때?
멋져.
그치?
굿도.
잘했지?
굿도.
이거 실물 봐. 미쳤어.
누가 나와야 되는데? 돈 내놨어.
알고 있잖아.
어, 얘 나왔다. 흰머리.
니야?
어.
그래, 고마워.
<laughs>
<laughs> 리아야.
귀여워.
아, 귀엽다.
쿨쿨 자고 있어요.
귀엽네.
하나, 둘, 셋.
오, 시카마루다.
오, 시카마루 미친. <laughs> 뭐야?
우와, 시카마루 최애인데.
이렇게.
<laughs> 망가진 것 같아.
<laughs>
大丈夫だ。何？
リンゴ持ってきたわよ。
母さんには見えていないの。L です。
에로데스. 어떻게 시작할까? 이번에 데스노트 피규어를 깔 겁니다. 요. <laughs> 얘네는 이번에 나온 쿠지고, 이렇게 하위성이랑 얘네는 이번에 나온 쿠지고, 이거는 예전 쿠지지.
<laughs> 메가하우스 잼으로 이제 라이토랑 엘이랑 같이 있는 게 있거든?
어. 어, 어,
그게 재발매 된다 그래가지고 걔네만 띡 놓기 그러니까 뭐 어떤 피규어가 있을까 찾아보니까 제일복권으로 저게 있는 거야.
어, 응, 응, 응. 어, 어, 어.
지금 저거 진짜 비싸.
개떡상?
한 막 30 넘는 것 같아.
<gasps> 미쳤네. 그 육도선인 나루토보다 비싸네.
그러니까 더 비쌀 거야. 지금 30에도 구하기 힘들 거야. 빡센 거 같아.
언제 나온 거지? 되게 예전 거 같아.
아니 근데 막 엄청나게 오래되진 않았고 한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주 오랫동안 묵혔거든 <laughs> 내가.
아, 그래? 어.
이거는 이제 하위상들은 이번에 얘네 쿠지를 살 때 줬어, 판매자들이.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우린 쿠지를 할 기회조차 없었기 때문에.
한국에는 발매가 안 된대.
응, 응, 응. 그래서 더 비싸진 거잖아. 이거 접시로 아주 요긴하게 쓰는데, 이런 거 주면? 오!
오, 오, 진짜 귀엽다.
짱기다.
이거는 진짜 써야 되겠다, 그지?
<laughs> 어, 이거 써야지. 우리 그 귀마레 칼날 것도 쓰고 있잖아. 이거 아주 요긴하게 쓰겠는데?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 여기다 액세서리 보관해도 귀여울 것 같지 않아? 응.
물컵도 있고 저거 류크 접시도 있는 것 같아.
아, 어. 어, 이것도 귀엽다. 기상 류크.
저는 처음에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데스노트에 류크가 빠지면 안 되지 않나.
응.
<laughs>
나는 이게 좀 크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붙이는 사이즈라서 작더라고. 생각보다 더 작다.
와.
강해 보이진 않는다, 이런데.
오, 씨, 개 무서워.
어, 비슷한데, 얼추?
자석이래 이거.
어. 냉장고에 붙이면은 되려나?
근데 막 엄청 세진 않은 것 같더라, 자성이.
아,
좀 아쉽다. 이 퀄로 피규어 나왔으면 더 좋았었을 텐데.
마스터라이즈 나왔으면은 대박이었을 것 같아. 미케가 마스터라이즈로 나오는데 얘는 왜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지?
그러니까.
힘을 주려면 좀 제대로 주지. 약간 아쉽네.
조금 아쉽네.
어.
너무 퀄이 좋은데
너무 작아.
너무 작게 나와서 좀 아쉽다. 진짜 무서워. 이거 보고 있으면.
코아이 이런 거 두면은 엄마 아빠한테 등짝 맞는데. 아, 미사?
미사를 먼저 까보자.
그래.
이거는 내가 낄게. 끼는 게 좀 어렵다고 들었거든?
그래?
와, 이거 진짜 궁금했어. 실물. 컬 미쳤다.
진짜 미쳤다. 근데 미쳤다. 이 망사 스타킹 이것도 살아있어.
망사야? 한번 봐봐.
약간 망사야.
와, 되게 신기하다.
이런 그리고 부츠 같은 것도 이 유광 재질이 장난 아니야.
딱
통굽.
그 일본 여행 가면은 미사 패션 분들 걸어 다니시잖아.
이렇게 입는 사람은 이렇게만 입어.
그 거기 뭐지? 몰 이름? 파르코 가면은 무조건 있잖아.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아, 파르코에 이런 거 파는 그 샵이 있잖아.
샵도 있고.
어.
아, 그 패션이 아주 너무 좋네.
얼굴도 진짜 잘 나왔어.
확실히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이쁜데?
피규어 보는 눈은 좀 있는 것 같아.
피규어.
미리 미리 사놓는 그런 예쁘다.
피규어를 보는 사려난이 있으시네요. 이런 액세서리도 표현이 진짜 잘 됐는데?
음, 음.
진짜 이쁘다.
원래는 청자켓 같은 거 입고 있거든?
어, 어, 어.
그 A상인가 그거는?
자켓. 응, 응, 응.
근데 이거는 좀 특별한 컬러인데, 마음에 들어.
옷 재질도 그렇고 엄청 고급스러워.
아, 그래? 눈을 떼지 못해?
진짜 이쁘다. 집도 시작.
먼저 이거를 밑에서 이렇게 껴주라고 하더라.
잘 껴지는데?
되게 잘 껴지는데 뭐 어떤 사람이 되게 어렵다고 <laughs> 해가지고 나 쫄았거든?
음. 그래?
어.
근데 약간 피규어마다 안 껴지는 애들도 있긴 하잖아. 이렇게 껴주고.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안 껴지냐?
아, 거기가 잘 안 껴지나 보네. 잘 껴지는데? <laughs> 안 돼?
아니 아니. 와, 미쳤는데 이거?
여자 피규어가 뭐가 있지?
어휴!
어? 뭐야? 부러졌어?
아유, 아유, 부러질 뻔한 소리가 났어.
아이씨, 우지끈거려 왜?
나 이거 드라이기로 좀 끼고 올게.
알았어. 후덜슨 후덜슨 하더니 도망갔어요. 이거는 미사 가차. 이게 진짜 귀여운데. 이게 마음에 들어.
속
완벽한 미소녀 피규어이다.
미사가 원래 원작에서도 무슨 아이돌 같은 거 아니었어? 그런 앤데 나는 좀 이해가 안 갔던 게 너무 라이토를 일방적으로 좋아하잖아.
어, 어, 어.
그리고 라이토가 되게 쓰레기잖아. 그래서 좀 싫었어 나는. 네, 그리고 미사가 너무 이용당하잖아.
어, 맞아.
수명 그거 수명 그 눈 사신의 눈도 이미 가지고 있어서 깎였는데 라이토가 또 뭐를 요구해서 또 깎여.
계속 깎이잖아. 어, 어, 어. 계속 깎여.
그래서 미사는 어차피 되게 일찍 죽을 수밖에 없는 캐릭터인데 아무튼
근데 미사가 라이토보다 누나인 나이가 더 많은 그거였어.
아 원래 그런가?
어, 연상녀야.
기대했던 이상으로 퀄리티가 좋아서 너무 놀랐어.
이건 데스노트 팬이면은
근데 막 40만 원이야.
몇 개 없어.
그럼 너 살 수 있어?
근데 어차피 데스노트는 피규어가 몇 개 없으니까 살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장르는 10개를 나눠서 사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만 사면 되잖아.
맞아.
존 꾸며주면 진짜 예쁘겠다.
진짜 예쁠 것 같아. 이 넨도를 살 시점부터 나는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 이 존을 만들려고.
응, 응,
그래서 얘네 그런 큰 피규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응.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너무 비싸고 다.
잼 있잖아, 잼.
아, 그니까 그게 재판하기 전에 그것도 막 하늘로 갔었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러던 와중에 이 소식 듣고 실물 나오기 전에 내가 저걸 샀지, 내가.
어. 근데 그것도 나오잖아. 누들도 나오잖아.
아무튼
누들은 나중에 생각해보고요.
저거 보고 싶어.
네.
응.
생각보다 그 의자가 묵직한 느낌스?
어.
이제 데스노트 유행할 때 이 포즈로 다 앉는 거 유행이었어.
음.
이 포즈로 사진 찍고.
얼굴이 안 닮았는데 왜?
근데 약간 색감이 연하네?
다 그 얘기를 하더라? 리뷰 보니까.
약간 머리카락이 약간 잿빛 느낌?
느낌이 있기는 하네.
흙 먼지 뒤집어 쓴 느낌이야.
어.
어제도 구르고 왔나 봐.
이거 의자랑 안 떼어지나?
안 떼어질 것 같은데?
피규어랑? 그러네. 일체형이구나.
그냥
이렇게 같이만 있어도 힘든데?
그냥 저 자세하고 있는 피규어가 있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사네요.
음.
약간 이 원화의
음. 물 빠진 느낌?
이 느낌을 좀 살리려고 한 거 아닐까. 이 일러랑 약간 느낌이 비슷하거든?
음.
이 애를 볼 때 옷핏이 너무 예쁘다.
말라서 그래. 음.
그래서 바지가 뭔지 궁금했어. 바지 브랜드 좀 알고 싶었어.
<clears throat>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규어가 한번 세월을 많이 맞은 느낌이라서 새 거 같은 느낌은 없고 풍파를 많이 맞은 느낌?
음. 음. 엘이 너무 멋있었던 게 되게 일방적인 그런 캐릭터 느낌이 아니라 천재인데 되게 괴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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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괴짠데 또 사람들이랑 융합도 잘해.
<laughs> 나름 잘하고.
팀플도 나름 잘해.
근데 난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그 다크서클 조금 더 진하게 그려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어. 그지? 약간 테마된 엘인데?
음.
발도 맨날 이렇게 구부리고 있잖아. 이렇게 힘주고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뇌를 많이 써서 애가 약간 그 퇴화됐어. 그 인간으로서의 그런 모습이 아니고 약간 동물 같은 형상화.
나는 그리고 엘 헤어스타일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응, 응, 응. 그지? 근데 얘가 했으니까 예쁜 거지. 이거 약간 키르아가 캄부르 모드 했을 때 머리인데. 이 구렛나루 이렇게 삐죽 긴 거. 이거 뭐야? 메모지?
메모지인가 봐? 뭐 별로 깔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관심이 없어.
<laughs> 오, 이거 궁금해. 아가미 라이토.
박스가 상당히 큽니다.
얼굴이 진짜 잘 나왔다는 평이 자자해, 지금.
엘보다 라이토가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
여기 장난 아니네. 여기서 이미
초미남의 얼굴. 미사가 왜 그렇게, 어, 얼빠 인정.
미사 얼빠여가지고.
나는 다른 거는 다 거짓말을 하지만 얼굴은 거짓말을 안 한다 생각해. 그래서 얼굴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좋아하는 게 낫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 나의 아주 세게 붙어있네. 얘네 일체형입니다.
오, 좋아. 막 결합 안 해도 좋아.
일체형 도포. 오호호호.
와, 뭐야?
왕이다.
존잘러 진짜.
왕이다, 왕이다. 얘가 왕이다.
낫이 진짜 같아.
색감이 되게 전체적으로 근데 얘는 그 물 빠진 느낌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
물 빠진 느낌? 와, 일단 얼굴부터 미쳤어. 여기 밑에 이런 데스노트도 <laughs> 있네.
이렇게 두면은 하나의 피규어 같지 않아?
어, 맞아. 둘이 너무 잘 어울려.
<laughs>
라이토를 까기가 힘들어, 얼굴 때문에.
라이토는 사이코패스야. 데스노트에 24만 명인가? 24만 명 썼대.
<laughs> 아, 진짜?
그 짧은 기간에.
<laughs> 미친놈은 많네.
어.
나름 나쁜 애들만 막 죽인다고 하긴 했는데, 그랬지, 나중에는 자기 그냥.
아니야. 처음에만 약간, 자기가 죽이고 싶으면 다 죽였잖아. 그림 작가랑 그 스토리 작가 따로 있는 게 되게 좋은 체제인 것 같아.
근데 또 만화 작가 중에 그런 걸 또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어, 스토리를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아서 그런 건 쉽지 않겠지만 데스노트가 되게 좋은 사례인 것 같아.
어, 어, 어. 아, 그거는 인정 안 한다, 이렇게? 어, 그치.
와우!
와우! 튼튼합니다.
뒷모습 헤어도 이쁘지?
약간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
자세도 이쁘고
전체적으로 뮤트한 톤이 아주 어울립니다.
이런 베이스까지 있어서 되게 완벽한 것 같아.
그니까 이게 있어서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음.
진짜 데스노트는 한 번 나올 때 힘을 빡 줘서 나오네.
이제 내 생각에 10년 동안 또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힘 빡 준 건가?
무적이지, 이렇게만 있어도.
어,
진짜 예쁘다.
이렇게. 접시.
접시 접시 넣어놨어?
귀엽죠?
넨도 안 까도 될 것 같지도 <laughs> 너무나 마음에 들어.
<laughs> 또 팔자.
아, 진짜. 피규어 중에 나는 미사가 1등이야.
응. 나도.
아니, 라이토도 예쁘거든?
어, 어.
근데 미사 퀄이 그냥 달라.
뭐지? 미사 진짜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몰라. 이게 진짜 제일 1등이야, 거의.
잼 같은 것보다 퀄 좋은데? 메가하우스에서 만든 느낌인데, 이거는?
음.
아니, 어떻게 이타도리랑 토소는 그렇게 만들어 놓고 <laughs> 얘네는 이렇게 섬세하고 이쁘게 만들 수 있지?
아, 같은 790원 아니냐고.
그니까. 다른가? 가격이?
아니, 근데 가격이 뭐 얼마나 차이 나겠어.
그치? 그건 뭐, 야가미 라이토 쿤 이거요?
이게 2.0인 게 1.0도 있어.
어.
되게 옛날 버전이.
아, 버전?
근데 이게 2.0이야. 오, 이거 이쁘다.
이거는 근데 이 표정이랑 너무 비슷해서 이거 어때?
다른 걸로 해주자.
데스노트 쓰고 있는 거 하자.
땀 흘리면서 쓰고 있는 거.
일단 뭐뭐 있는지 볼래. 오,
이것도 좋다. 싸갈때기 표정. 어때?
싸갈싸갈.
싸갈거리는 거 어때?
이거 잘생겼다 이것도.
이거 너무 잘생겼다. 싫어. 못생긴 걸로 하자.
어, 사과 있나봐.
사과도 있나봐. 나 이상하게 넨도로이드 깔 때 항상 하품이 나와.
<laughs> 넨도로이드 까는 거 되게 힘들어하잖아. 그거 뭐 스티커 붙어져 있을까?
막 뭐가 많아서 약간 사람 피곤하게 만들어. 그래서 넨도는 사고 나서 한 6개월 뒤에 까는 게 국룰임.
나 이거 진짜 한 거의 1년 된 거 같은데 이것도?
이거 바로바로 까는 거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독한 사람들. 일단 라이토쿤 옷은 비슷한 착장이고요.
헐. 얼굴 좀. 오!
진짜 잘생기게 잘 나오네.
어, 나 그냥 잘생기게 해놓으면 안 돼?
이 머리 되게 예쁘다, 머리가.
응. 잘생기게 해놓고 싶어.
그래?
어.
너 이렇게 잘생긴 거 좋아해?
잘생기게 낫지?
이것도 잘생겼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할래, 이거 싸갈때기.
이것도 괜찮아. 이거 너무 평범하지 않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하자, 이거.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나는 이거 하고 싶어, 사실. 사과 데스노트, 이거 연필 잡은 손, 뭐 이렇게 있어.
어. 오, 얼굴 표정 좋아.
<laughs> 아우, 막 이 연필을 껴야 돼요.
<laughs> 아, 엄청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오, 좋아.
오우, 씨, 디테일 좋은데? 이렇게.
오. 아, 진짜 나빠 보여. <laughs> 어, 마음에 든다.
어때요? <laughs>
귀엽다, 귀여워.
누굴 죽일까? 오늘은 또 누굴 죽일까? 룰루랄라.
마지막.
라스토. 예, 이렇게 앉아있는 거 있고.
가장 기본. 수갑.
수갑. 수갑. 이것도 괜찮다.
어, 그니까 나 얘는 의자에 안 앉히려고.
그니까.
어.
이거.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
아, 케이크 먹는 거.
케이크 먹는 거.
어, 저것도 귀여운데?
아씨. 근데 이게 뭔가 좋아. 처음에 등장할 때 그거 같은데?
헐랭한 느낌.
처음 등장할 딱 그 모습인 것 같아. 약간 이름이 같아.
아, 이거 완전 그냥 기본이 그거였네.
아, 그러네. 이렇게. 손도 없어, 얘는. 뭐에 손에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근데 얼굴 자체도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다. 우와, 이거 의자에다 등 끼우는 거네.
잘 어울리는데?
그러니까 나 쟤를 여기다 올려놓을까 했었었거든. 어, 좀 귀여운 달걀 귀신.
그래.
아, 소품이 개 귀여워.
달걀몽으로. <laughs> 애 소품들 너무 귀여워.
<laughs> 저 케이크도 귀엽고.
찍어야겠다.
그 달걀 귀신 얼굴로 하자 그냥.
이렇게 약간 웃고 있는 거.
어.
당 섭취를 기다리는 얼굴.
<laughs>
이렇게 해주고요.
아, 귀엽네 이것도.
귀여워. 아! 설명서 안 보고 하다가 결국 설명서 10분 동안 지금 헤매고 있음.
케이킹 받네. 아, 열받는다.
아, 빨리 케이크 좀 먹여줘.
아, 열받아, 씨. 이제요.
계속 다른 손으로 막 하고 왜 안 되냐고 엄청 승질냈네.
이게 근데,
아니, 케이크를 좀 얼굴에 다 묻히면 어떡해.
아, 이거에다가 이건가 보다.
아, 몰라. 대충 하자, 그냥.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케이크를 시도했었는데 고정이 안 되고 팔 각도가 안 맞아서
아니, 저 케이크 끼신 분들 있으면은 좀 저게 진짜로 가능한 포즈인지 알려주세요.
고정은 안 되는 것 같아, 확실히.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우리 게 불량이거나.
안 되는. 결국 이 포즈로 돌아왔음.
너무 힘들어.
나도 너무 힘들다.
아, 낸도는 체력전이야.
진짜 이렇게까지 우리가 잘 못 다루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
부품이 많으면 좀 힘든 것 같아.
이제 마무리 좀 해주시죠.
네, 이렇게 데스노트 쿠지랑 넨도랑 까봤고요. 어때?
그 만화 자체의 캐릭터들이 다 외모가 예쁘니까 피규어도 이렇게 너무 다 예쁘게 나온 것 같고 가격은 좀 비쌌지만 초기에 나왔을 때 잘 구한 것 같아.
어,
내가 사고 나서도 지금도 더 비싸졌더라고.
어,
라이토가 지금 20만원 중반대거든? 그러니까 근데 나는 좀 확신이 있었어.
비싸네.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지금 안 사면 더 비싸진다.
어.
그런.
그치. 한국에 정발이 됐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정발이 안 돼서 비싸진 거지.
그리고 이거는 진짜 꼭 잠수 타서 나중에 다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수를 타라고? 존버 타라고?
잠수 타, 존버, 존버.
딥 다이브?
나 지금 좀 너무 상태 안 좋아.
상태 안 좋아.
나 지금 케이크 스트레스로 지금 15분 날라갔어.
<laughs> 빨리 끄자 이제. 암튼 데스노트 다시 보기 추천.
너무 재밌던데 아까 1, 2화 딱.
약간 요약으로 한번 훑었는데 역시 재밌다. 처음엔 진짜 재밌다.
그 몰입감은 진짜 그 어떤 만화도 따라오지 못한다.
최강이야. 그치?
이 만화 전에 원래 고스트 바두가?
어, 어.
그걸 그렸었어 원래.
아, 그것도 그래서 그림체 진짜 예쁘잖아.
그림 진짜 예뻐 그것도. 그래서 아무튼 그림체 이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바타 다케시 만화 다 보셔라.
맞아.
그래서 우리는 체력이 이제 방전됐으므로 여기까지 하겠다.
방전 엔딩.
네, 안녕.
바이.